이번 주 Navr Studio 성경책 리폼을 하나하나 천천히 보여드리면 우선 레이저 각인이 선명한 푸에블로 올모의 편지봉투형 레이저 각인이죠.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편지봉투형이고 그 옆에 있는 건 two 버튼 디자인인데 버튼을 가린 타입의 레이저 각인이 되겠습니다. 레이저 각인과 일반 블박 각인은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가장 심플한 오픈형 타입, 그리고 이어지는 건 버클형인데 버클 색상은 골드. 옆에 있는 것도 버클이 있는데 약간 디자인이 다르죠. 이러한 디자인을 원하시면 편지봉투형 느낌인데 버클이 있는 디자인이라고 요청해 주시면 이렇게 제작해 드리겠습니다. 옆에 있는 건 푸에블로 옐로 색상의 레이저 각인, 그리고 이건 vegetable yellow 레이저 각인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푸에블로 옐로우와 vegetable yellow 이런 질감의 차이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고, 유일하게 추가금이, 추가금이 있는 다이어리형 그리고 푸에블로 카키 레이저 각인이 되겠습니다.